귀멸의칼날 의지를 이어받은 물건들. 가장 대표적인 물건으로는 탄지로의 요 귀걸이로, 요건 오백 년 전 요리이치가 카마도 가문에 전달한 귀걸이인데, 이는 카마도 가문이 요리이치와의 인연과 그의 의지를 쭉 이어오겠다는 다짐으로 카마도 가문이 가보로서 수백 년간 쭉 보관 및 사용되어 왔다. 근데 나무 쪼가리로 만든 것 같은데 수백 년간 버틴 내구도는 대체. 두 번째는 기유의 하오리로 양쪽 모양이 다른데, 요 체크무늬 하오리는 사비토의 옷이었고 또 요 자주색 부분은 누나 츠타코의 것이었다. 이는 기유가 자신을 대신해 죽은 두 인물의 의지를 이어나가기 위해 두 개의 하오리를 합쳐 입게 된 거라고 한다. 세 번째는 렌고쿠의 코등이로 렌고쿠 사후 탄지로에게 전달됐으며, 이는 렌고쿠의 정신과 의지를 탄지로가 이어받았다는 상징으로서 마음이 꺾일 때마다 도움을 받게 된다. 마지막은 카나오가 이어받은 것으로 죽은 카나에 나비장식을 착용한 건 그녀가 사용했던 꽃의 호흡을 이어받았다는 의미, 또 그 후 시노부의 나비장식을 착용한 건 그녀의 나비저택과 의사라는 직업 등 그녀의 모든 걸 이어받았다는 의미로 볼 수 있다. 추가로 오바나의 친구 카부라마루도 카나오가 이어받게 된다.